참 좋으신 하나님, 창조절기의 마지막 주일인 오곡백과가 결실을 맺고 울긋불긋 단풍 든 하나님의 창조세계를 바라보며 우리 삶의 열매를 돌아봅니다. 거두어들인 것은 미약했지만 하나님을 향한 진심을 담고 마음을 모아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릴 수 있었음에 다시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 모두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답게 살기를 희망하는 우리이지만 세상살이의 고단함에 부평초처럼 흔들릴 때가 참 많습니다. 두려움과 절망에 빠진 엘리야 선지자에게 음식을 권하고 위로와 격려를 하신 로뎀나무 아래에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오니 이 예배 가운데 동일한 쉼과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용기를 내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말씀하셨던 예수님처럼 용기 있게 인생길 걸어가도록 맥빠진 우리들의 무릎을 세워주십시오. 공의로우신 하나님, 세상 곳곳에서 울고 있는 이들이 많습니다. 장기간의 전쟁으로, 기아로, 기후 위기로 인한 해수면 상승으로 보금자리가 사라져 신음합니다. 일자리가 없는 고달픔과 일자리가 있어도 서러운 근심 많은 세상입니다. 어제의 전태일이 안타깝게 떠난 지 55년이 되었지만 오늘의 전태일들은 여전히 불안정한 노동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산업 현장의 비극과 청소 노동자들의 비참한 죽음도 우리를 눈물 짓게 합니다. 하나님, 이들의 눈물을 닦아주십시오. 탐욕이 앞선 지나친 이윤 추구보다 노동이 존중받고 생명 안전이 우선인 사회가 사람답게 살아가는 세상임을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리더들이 깨닫게 해주십시오. 자비로우신 하나님, 믿음으로 간절히 드리는 기도는 사람을 낫게 할 것이니 주님께서 그를 일으켜 줄 것입니다 라고 권면한 야고보서 말씀을 가슴에 품고 기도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교회를 위해 헌신하고 거친 인생길을 열심히 달려오신 김숙자 권사님, 김중자 장로님, 황은숙 권사님, 김화숙 권사님, 오동근 권사님의 연약한 곳에 하나님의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어 주십시오. 비록 육신은 연약해졌으나 정신은 믿음으로 더욱 무장하여 일어설 수 있도록 그분들의 형편과 처지를 살펴주옵소서. 오랫동안 요양 중이신 강정순 권사님, 김명득 권사님과 뒷바라지하는 가족에게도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봉사부장 윤영애 권사님, 씩씩한 청년 유영지에게도 통증 치료의 길을 열어주시고 밝고 명랑한 긍정의 힘을 가득 채워주옵소서. 사랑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자 하신 주님, 다음 주부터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기가 시작됩니다. 교회가 가난한 자의 손을 잡아주어야 하는 본질을 잃어버리고 추락하는 이 시대의 대림절기는 쓸쓸합니다. 농촌교회는 물론 도시교회도 자리가 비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교회 존재 이후의 희망을 찾아보자고 전교인 수양회로 모였습니다. 소통하는 시간에 서로에게 따뜻한 온기를 전하는 시간, 공감적 경청으로 상대를 존중하는 시간, 사랑으로 연대하는 시간이 되도록 훈련해 보겠습니다. 그것이 따뜻함이 그리운 계절, 아니 따뜻함이 절실한 계절을 맞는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선물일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님의 사랑의 통로가 되도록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옵소서. 기적 같은 사랑의 힘을 보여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